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가진 디지털 자산, 이걸 보관하는 방식 있잖아요. 금융 시스템의 정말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 이 금고 기능이 앞으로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뀔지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핵심 기능이 점점 중앙 집중 방식에서 벗어나서요. 여러 참여자가 같이 만드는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로 그 무게중심이 옮겨가고 있다는 거. 이 변화의 흐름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네, 정말 중요한 변화의 시작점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미래 금융 환경을 새롭게 구축할 가능성이 높은 그 핵심 인프라 기술 세 가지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바로 탈중앙화 금고, 또 실물 자산 토큰화, 그러니까 RWA죠. 그리고 NFT 커스터디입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 소개를 넘어서요. 이 기술들이 어떻게 뭐랄까 기관이나 법인 같은 큰손 고객들을 새롭게 끌어들이고 있는지, 또 계속 변화하는 규제 환경과는 어떤 관계를 맺는지, 그리고 기술 자체는 어떤 방향으로 혁신하고 있는지 이런 좀 입체적인 관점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꼭 금융 세계의 지도를 새로 그리는 작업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럼 지금부터 미래 금융의 지형도를 바꿀 이 핵심적인 흐름들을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여러분께서 이 거대한 변화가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또 왜 중요한지 명확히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길잡이가 되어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탐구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탈중앙화 금고입니다. 사실 이전에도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려고 MPC나 HSM 같은 기술들이 꽤 중요하게 쓰였잖아요. 근데 이 탈중앙화 금고라는 개념은 기존의 이런 접근 방식들하고 근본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그 핵심적인 차이는 위험을 어디서 어떻게 분산시키는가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기존의 MPC나 HSM 같은 기술들은 주로 금고의 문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인 키를 안전하게 관리하거나 특정 거래 승인 과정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식으로요. 특정 지점에서의 보안 강화에 초점을 맞추죠. 하지만 여전히 금고 자체, 그러니까 자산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이나 주체는 중앙화된 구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면에 탈중앙화 금고는 아예 그 하나의 중앙 금고라는 개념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산 보관이라는 기능 자체를 여러 참여자가 나누어 관리하는 그런 분산된 네트워크 인프라 위에 구현하는 거죠. 마치 귀중품을 하나의 거대한 금고가 아니라 여러 개의 안전한 장소에 규칙에 따라서 분산 보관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특정 중앙기관이나 시스템의 실패가 전체 자산의 안전에 미치는 영향을 근본적으로 줄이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비유를 들으니까 훨씬 명확해지네요. 단순히 문만 강화하는 게 아니라 금고 자체를 여러 개로 나누고 그 운영 방식 자체를 분산시킨다는 거군요.
그렇다면 특정 관리 주체에 문제가 생기거나 뭐 해킹 공격을 당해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제어를 분산시키면 역으로 뭔가 문제가 터졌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거나 책임 소재를 파악하기는 좀 더 어려워지는 측면은 없을까요?
그 점이 바로 탈중앙화 시스템이 풀어야 할 중요한 숙제 중 하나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분산된 구조가 더 안전할 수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거버넌스, 그러니까 운영 규칙을 정하고 예외 상황에 대응하는 방식이 좀 더 복잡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DAO, 즉 탈중앙화 자율조직이 운영 주체가 되거나 아니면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사전에 합의된 규칙을 코드화해서 투명하게 집행하는 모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DAO를 통해서 자산 이동 규칙 변경에 대한 투표를 진행한다거나 smart contract로 특정 조건이 만족될 때만 자산 인출이 가능하도록 설계하는 식이죠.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런 모델들이 단순히 기술적인 분산을 넘어서 신뢰를 구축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려 한다는 겁니다. 중앙기관의 명성이나 뭐 규제 준수, 여기에 의존하는 대신에요. 코드의 투명성과 네트워크 참여자들의 합의를 통해서 신뢰를 확보하려는 시도죠. 물론 아직 초기 단계라서 DAO의 의사결정 효율성 문제라던가 smart contract의 취약점 발견 가능성 같은 뭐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긴 합니다. 하지만 단일 실패 지점을 제거함으로써 자산 보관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근본적으로 높일 잠재력을 가졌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중앙기관 없이 규칙과 코드로 신뢰를 쌓아간다는 발상 자체가 정말 혁신적이네요. 물론 기술적, 운영적 과제는 있겠지만 방향성 자체는 분명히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이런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자산의 종류도 점점 다양해질 것 같은데요. 이게 자연스럽게 다음 주제인 실물 자산 토큰화 RWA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는 뭐 탄소 배출권 같은 현실 세계의 다양한 자산들을 블록체인 위에서 디지털 토큰으로 만든다는 개념이죠. 최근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중 하나예요. 전통적으로는 거래 절차가 아주 복잡하거나 자산 규모가 너무 커서 소수의 부유층이나 기관 투자자들만 접근할 수 있었던 그런 실물 자산들 있잖아요. 이걸 디지털 토큰 형태로 잘게 쪼개서 누구나 쉽게 거래하고 보유할 수 있게 만드는 혁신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십억 원짜리 빌딩의 소유권을 뭐 수만 개의 토큰으로 나눠서 개인이 커피 한 잔 값으로도 빌딩 지분을 살 수 있게 된다거나 아니면 기업이 발행한 채권에서 나오는 이자를 받을 권리를 토큰으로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고가의 미술품이나 희귀 와인 컬렉션, 심지어는 특정 프로젝트에서 발생하는 미래 수익 흐름까지도 토큰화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가치가 토큰화될 수 있다는 거네요. 이렇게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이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나 법인 고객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구체적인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새로운 투자처가 생긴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새로운 투자 기회라는 점도 중요하죠. 하지만 기관들이 주목하는 더 근본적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아까 탈중앙화 금고에서도 잠깐 나왔던 투명성입니다. 블록체인에 기록된 RWA 토큰의 거래 내역과 소유권 정보는 위변조가 거의 불가능하고 누구나 검증할 수 있거든요. 이게 자산 거래의 투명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서 기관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신뢰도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투명성, 그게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둘째는 유동성 증대 효과입니다. 기존에는 팔고 싶어도 구매자를 찾기 어렵거나 거래 단위가 너무 커서 쉽게 현금화하기 어려웠던 그런 비유동 자산들, 예를 들어 비상장 기업 주식이나 특정 부동산 프로젝트 지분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토큰화를 통해서 24시간 전 세계 시장에서 작은 단위로 쉽게 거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자산의 가치를 더 효과적으로 반영하고 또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는 효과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단순히 투명하고 유동성이 높다는 것만으로는 사실 부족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규제 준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규제 문제가 꼭 따라붙죠.
네. 그래서 현재 RWA 시장의 중요한 화두는 어떻게 하면 기존 금융 규제의 틀 안에서 혹은 새로운 규제 환경에 발맞춰서 규제 친화적인 방식으로 토큰화를 구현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토큰 보유자의 신원을 확인하거나 KYC AML이죠. 특정 자산에 대한 투자 자격 요건을 토큰 레벨에서 강제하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큰 그림과 연결해 보면 RWA는 단절되어 있던 전통 금융시장과 새로운 디지털 자산 시장을 잇는 아주 강력한 다리 역할을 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물론 각국 정부의 규제 방향이 어떻게 설정되느냐에 따라서 그 속도나 범위는 달라지겠지만요. 장기적으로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효율적이고 투명하며 규제 친화적인 RWA 시장이 점차 확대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건 정말 실물 자산의 투자, 거래, 그리고 관리 방식을 근본적으로 뒤바꿀 수 있는 엄청난 파급력을 지닙니다.
투명성, 유동성 증대, 그리고 결정적으로 규제와의 접점을 찾아가려는 노력까지. 와, 기관들이 RWA 시장에 주목할 만한 이유가 충분해 보이네요. 전통 자산과 디지털 자산의 경계가 점점 허물어지는 느낌입니다.
자, 그렇다면 실물 자산뿐만 아니라 디지털 세상에서 고유한 가치를 가지는 것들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이 질문이 바로 세 번째 핵심 트렌드인 NFT 커스터디로 우리를 이끄는 것 같습니다. NFT 하면 아직도 많은 분들이 PFP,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으로 쓰는 디지털 이미지나 아트 작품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여기서 다루는 NFT 커스터디는 그런 초기 개념을 훨씬 넘어서는 이야기인 것 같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초기 NFT 시장이 디지털 아트나 수집품 중심으로 폭발적인 관심을 끌었던 건 사실이지만요. NFT 기술의 본질은 대체 불가능한 고유한 무언가에 대한 디지털 소유권 증명에 있습니다. 이 강력한 기능이 이제는 훨씬 더 넓고 실용적인 영역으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특정 캐릭터나 브랜드 같은 지식재산권, IP의 라이센스 계약 조건을 NFT에 담아서 관리하거나 온라인 게임 내에서 사용자가 획득한 희귀 아이템의 소유권을 NFT로 보장해서 게임 외부에서도 거래할 수 있게 하는 식입니다. 음악가의 음원 저작권 일부를 팬들이 NFT 형태로 소유하면서 수익을 공유받는다거나 콘서트나 스포츠 경기 입장권을 NFT로 발행해서 암표를 막고 특별한 멤버십 혜택을 부여하는 등 활용 사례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즉, NFT는 이제 단순한 그림 파일이 아니라 온갖 종류의 고유한 가치나 권리를 담는 일종의 디지털 컨테이너 혹은 디지털 증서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와, NFT가 담을 수 있는 가치의 범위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넓어지고 있군요. 단순한 소유 증명을 넘어서 계약 조건이나 권리 실행까지 가능해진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하고 복잡한 가치를 지닌 NFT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또 제대로 관리해주는 NFT 커스터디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특히 개인보다는 기업이나 브랜드 같은 법인 고객들 사이에서 그 필요성이 더 커지지 않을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물론 고가의 NFT를 안전하게 보관할 필요성을 느끼지만요. 특히 기업들의 NFT 활용 사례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NFT 커스터디 솔루션에 대한 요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로벌 패션 브랜드가 VIP 고객에게만 제공하는 특별한 경험이나 할인 혜택이 담긴 멤버십 NFT를 수천, 수만 개 발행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NFT들을 안전하게 생성하고 배포하고 보관하고 또 고객들이 실제로 혜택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관리 문제가 크겠어요.
네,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아티스트의 미공개 영상이나 음원을 NFT로 만들어 판매할 때 저작권 문제를 명확히 하고 불법 복제를 방지하는 기술적 조치도 필요하죠. 스포츠 구단이 시즌 티켓을 NFT로 발행한다면 단순히 입장 기능뿐만 아니라 뭐 팬투표 참여권이나 선수 관련 독점 컨텐츠 접근권 같은 부가 기능을 연동하고 싶을 겁니다.
이런 법인 고객들은 단순히 NFT를 보관하는 걸 넘어서요. 대량의 NFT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뭐 발행, 배포, 소각 같은 것들이요. 관련 법규나 세무 규정을 준수하면서 또 자사 서비스와 연동해서 고객에게 매끄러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솔루션을 원합니다. 따라서 전문 NFT custody 업체들은 단순 보관을 넘어서 API 제공, 규정 준수 컨설팅, 뭐 화이트 라벨 솔루션 제공 등 기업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맞춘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NFT 커스터디가 향후 메타버스나 웹 3.0 같은 차세대 인터넷 환경에서 기업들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고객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핵심 인프라가 될 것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기술이 더욱 발전함에 따라서 미래의 디지털 경제에서 소유권과 가치는 과연 어떤 형태로 존재하고 어떻게 증명되며 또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될 것인가 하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이죠. NFT와 그것을 뒷받침하는 custody 기술은 이 질문에 대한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유권과 가치의 미래에 대한 질문이라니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깊은 고민을 하게 만드는 지점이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탈중앙화 금고, RWA, NFT 커스터디라는 이 세 가지 거대한 흐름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이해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발전하면서 동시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것 같은데요. 결국 이 모든 변화가 가리키는 방향은 과거에 우리가 귀중품이나 증서를 은행에 그 육중한 금고에 맡겼던 것처럼 이제는 온갖 종류의 디지털 자산과 토큰화된 실물 자산, 그리고 고유한 디지털 권리까지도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금고 시스템에 보관하고 관리하는 시대로 금융의 패러다임 자체가 근본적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히 그 맥락을 짚으셨습니다. 핵심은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전통적인 중앙 집중형 금융 시스템이 수행하던 신뢰 기반의 자산 보관 및 관리, 즉 custody라는 핵심 기능이 이제는 분산된 네트워크와 암호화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인프라로 점차 옮겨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거대한 전환은 여러 가지 중요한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첫째는 기술적 신뢰성 및 투명성 향상입니다. 잘 설계된 블록체인 시스템과 스마트 contract는 인간의 실수나 악의적인 개입 가능성을 줄이고 모든 거래 기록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시스템 자체에 대한 신뢰를 높일 수 있죠.
네, 그 투명성이 계속 강조되네요.
그렇죠. 둘째는 국경 없는 서비스 제공을 통한 글로벌 고객 기반 확대입니다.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전 세계 어디서든 동일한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게 되어서 지리적 제약 없이 새로운 시장과 고객을 확보할 잠재력이 큽니다.
셋째는 점진적인 제도권 편입 가능성입니다. 특히 RWA처럼 기존 금융 시스템과의 연결성을 고려하고 규제 준수 노력을 병행하는 분야를 중심으로요. 점차적으로 제도권 금융 시스템과의 접점을 늘려가면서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러한 장밋빛 전망 이면에는 반드시 넘어야 할 현실적인 도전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허들은 역시 규제 불확실성이죠.
아, 역시 규제군요.
네, 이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 모델에 대해서 각국 정부가 어떤 규제 틀을 마련할지 아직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사업자들에게는 예측 가능성을 떨어뜨리고 이용자들에게는 불안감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기술 혁신의 속도와 규제 당국의 신중함 사이의 어떤 긴장 관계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과 토큰 표준들이 난립하면서 기술 표준화 및 상호 운용성 확보의 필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시스템 위에서 발행된 RWA나 NFT가 원활하게 교환되고 활용되기 위해서는 기술적 표준 마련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보안 위협은 끊임없이 진화합니다. 스마트 contract의 취약점을 노린 해킹이라든가 개인키 관리 부실로 인한 자산 탈취 등 새로운 형태의 보안 위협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와 대응책 마련 역시 이 새로운 금융 인프라가 신뢰를 얻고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이 새로운 금융 인프라가 정말 견고하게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러한 도전 과제들을 성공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미래 금융의 지형을 바꿀 핵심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탈중앙화 금고, 실물자산 토큰화 RWA, 그리고 NFT 커스터디라는 세 가지 중요한 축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단순히 디지털 자산을 어디에 어떻게 보관하느냐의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서요. 금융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작동하는 방식, 가치를 인식하고 거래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래의 금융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새로운 인프라들, 즉 중앙의 통제 없이도 신뢰를 기반으로 자산을 보관하고 탈중앙화 금고죠. 현실 세계의 다양한 가치를 디지털 세상으로 가져와 유동성을 부여하며 RWA, 고유한 디지털 자산과 권리를 안전하게 증명하고 관리하는 NFT 커스터디, 그런 토대 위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개인화되고 또 혁신적인 모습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가 밀려오는 지금 여러분께서는 뭐 개인적인 자산관리 관점에서든 혹은 몸담고 계신 비즈니스의 미래 전략 관점에서든 이 흐름 속에서 무엇을 준비하고 또 어떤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가오는 변화의 물결, 여러분은 어떻게 맞이하실 건가요?